저기에 사고가 있나 봅니다. 소방차가 있고요. 강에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누가 뛰어든 것 같습니다.
슈고 발라놓은 거 좀 더 단단히 경화되라고 놔두고 오늘도 2800km 신은 알파플라이 신습니다. 새거는 하루 더 말라 놓겠습니다. 슈고. 자, 쓰레기 들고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빡세게 한번 훈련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늘이 파랗습니다. 지금은 시원한데 나중에 햇살을 받으면 더울 것 같아요. 자, 출발 전에는 시원합니다. 가자. 1km 6분 1초, 2km 5분 48초. 이제 햇살 방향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5분 29초 3km입니다. 4km 4분 33초. 지금 하늘에 구름이 잔뜩 있고요. 바람도 붑니다. 그런데 호흡이 잔뜩 힘들어요. 습도가 좀 있어요. 5km 5분 15초, 6km 5분 11초. 구름이 덮여 있고 바람이 정면에서 불어주는데도 시원하지가 않아요. 오늘은 거리주를 해갖고 체지방을 좀 낮춰야겠습니다. 공기는 시원한데 습도 때문에 호흡이 좀 무겁습니다. 거리가 한 10km 정도 늘어나면서 몸이 좀 가벼워지면 그때는 수월해질 겁니다. 거리 늘리기 모드로 들어가야겠습니다. 7km 5분 11초. 송정으로 넘어가려다가 광안리로 넘어가겠습니다. 8km 5분 9초.
9km 5분 5초. 10km 5분 9초. 11km 5분 7초. 12km 5분 14초. 8, 8, 8, 8. 저기에 사고가 있나 봅니다. 소방차가 있고요. 강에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누가 뛰어든 것 같습니다. 1시간 7분 19초. 12.6km. 참 요즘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경제 사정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걸 저렇게 목숨을 가지고 결정을 한다는 거, 그거 정말 잘못된 거. 그래도 이해는 갑니다. 저라도 그럴 수가 있지만 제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자. 아무리 힘들어도 저렇게 목숨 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걱정을 끼치는 거잖아요. 피해를 끼칠 겁니다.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고 저렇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13km 5분 30초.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죽을 각오로 일을 해야죠. 죽을 각오로 모든 것에 몰두해야 됩니다. 그러면 저렇게 목숨으로 결정지을 일이 없을 겁니다. 제가 지금 59세, 그동안 제 지인들 중에서도 저런 일을 몇 번 있었을 겁니다. 저는 현장도 여러 번 목격했을 거고요. 좀 모두가 평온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살기 좋도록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자동차 다니다가 35세에 헬스클럽을 개업을 했었습니다. 그때 죽을 각오로 하겠다, 여기서 실패를 하면 죽겠다, 이런 각오로 지금까지 살아왔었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지금 분위기는 맞지 않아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제발 죽음이 당면한 이런 상황으로는 맞닥뜨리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14km 4분 57초. 광안리에 왔습니다.
15km 4분 54초. 16km 4분 45초. 1시간 26분 38초. 16.5km입니다. 달리는 내내 하늘에 구름이 잔뜩 낀 상태에서 달려도 습도가 있어서 그럴까요? 호흡이 탁 트이지 않습니다. 수영교 위에서 그런 현장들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 숙연해지고요. 그 전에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는데 그 현장을 보니까 힘듦이 리셋됐다고 할까요? 내가 힘든 이 상황이 싹 지워지고 직접 몸을 던져야 했던 그런 상황들이 위로도 해드려야 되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내 주변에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17km 4분 44초. 18km 4분 49초. 19km 4분 56초. 20km 4분 51초. 아파트까지 2km 남았습니다. 8, 8, 8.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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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21km 4분 46초. 이제 체력이 바닥에 났습니다. 하, 힘들어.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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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이, 하이. 올 때 여기 수달을 봤죠. 야, 여기서 20년을 달리면서 수달은 처음 봤습니다. 하이, 하이. 22km 4분 46초. 자, 마지막 1km. 하이, 하이. 오늘은 집에서 골인하지 않고요, 골인 지점을 지나갔고 23km 지점에서 스톱하겠습니다. 하이, 하. 갈증도 나고 힘듭니다. 자, 그래도 23km 지점에서 스톱하겠습니다. 하, 하, 하. 여기가 출발 지점인데 통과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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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지금 여기까지 거리를 늘려서 왔습니다. 1시간 58분 50초, 23.2km 달렸습니다. 전체 훈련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집에서 한 400m 더 올라왔습니다. 후반에 좀 더 빡세게 달려주는 것이 전체 훈련 거리를 늘리고 전체 훈련 페이스를 당길 수가 있기 때문에 후반에 조금 더 거리 욕심을 냈습니다. 바람이 뒤에서 붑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었음에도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12분입니다. 오늘은 12km 지점에서 맞이한 그 장면을 보고 지금 시꺼먼 하늘처럼 분위기가 제 마음도 조금 무겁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